안녕하세요. <laughs> 지찬티비 인사드립니다. <laughs> 아, 지금 씻지도 않고 지금 자고 자다 일어나가지고 아, 머리도 안 감고 아, <laughs> 어저께 밤에 저기 라이브하고 어, 그 뒤로 또 술 좀 더 먹다가 혼자 영화 슬램덩크 보면서 잠들어가지고 그냥 오늘 쉬, 쉬는 날이고 해가지고 내추럴하게 어, 촬영을 해보고 싶어서 오늘은 집에서 이 카메라를 켜게 됐어요. 해서 오늘은 무엇을 촬영할 거니, 맨날 이제 밖에서 야외에서 제가 촬영을 하잖아요. 어디 뭐 돌아다니고 여행하는 걸 좋아하고 또 동네 구경하는 걸 좋아하니까 맛집 찾아다니는 재미도 있고. 그런데 오늘은 조금 어 다르게 집에서 좀 오랜만에 내추럴하게 삼겹살. 음. 냉장고를 열어보니까 어머니께서 되게 비싸게 주고 산, 산 삼겹살이 있더라고. 되게 되게 고기가 되게 되게 굉장히 좋아 보여. 되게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. 냉장고를 딱 열어가지고 어디 보자. 야, 냉장고 엄청 빵빵하죠? 아, 여기 이거거든요, 삼겹살. 보시면 굉장히 비싸요, 가격이. 고기가 질이 근데 굉장히 좋아 보이긴 해. 이게 청하 한 돈에 어 이게 육백, 육백이십 그램에 이만 오천이백구십 원이야. 이게 굉장히 비싼 거야. 이거 돼지고기인데 무슨 소고기 값이야 이게. 어, 그래갖고 이거를 오늘 구워 먹으려고 합니다. 어, 맛있을 것 같아 되게. 고기를 구워 집에서 먹으면서 낮에 뭐 맥주나 소주 한 잔 하려고 합니다. 아, 오늘 의상은 <laughs> 의상 맞아. 의상 한번 보여드려야지. 무엇인 거냐 하면 <laughs> 이 빌리 아일리시들 다들 아시죠? 근데 저는 저는 모르거든요. 어, 이렇게 싹 둘러주면 한 잔 먹어봐야지. 어? 맥주 벌써 다 먹었네. 맥주 금방 꺼내올게. 어. 낮술이 참 매력이 있거든요, 약간. 안 그래요? 낮, 술 좋아하시는 분은 아실 거야. 아. 받으시오, 부시오. 거품을 참 어제부터 못 따라. 어? 짠, 짠, 찬. 아, 또 들어간다, 진짜. 어제 그렇게 먹고 오늘도 들어가. 일단 고기 먼저 한 점을 먹어볼게요. 이 고기가 되게 좋아 보여, 진짜. 보면 두툼하니 새우젓에다가, 응? 안 보이나? 어. 고기 먼저 한 점. 아, 야, 고기 진짜 맛있는데? 삼겹살이 아니라 오겹살이네. 이 끝에 보여요? 끝에 약간 쫀득쫀득한 부분 보이죠? 이 껍데기. 삼겹살, 오겹살 차이가 껍데기가 있고 없고거든요. 껍데기가 있으면 오겹살이고 없으면 삼겹살인데, 어머니 오겹살, 네, 제가 오겹살을 되게 좋아하거든요. 껍데기 쫀득쫀득한 부분 때문에. 아, 진짜 맛있는데? 음. 음, 소주 한잔 해야 되는데? <laughs> 파김치도 어머니가 담그셨는데 진짜 맛있어요. 음. 아, 행복해. 아, 대낮부터 <clears throat> 술 한 잔에 맛있는 고기, 이거 얼마나 이, 이 행복합니까? 어? <laughs> 짠, 짠, 짠. 여기 제가 만든 그림인데 제가 만든 잔이거든요. 잘 보이나? 이 토찬이처럼 배가 이렇게 배가 이렇게 불룩 나올 때까지 술을 먹을 거야. 토찬이 배 나온 거 봐요. 술 좋아해가지고 지, 지찬이. 아, 좋다. 두 점씩 먹어야 돼. 새우젓도 해가지고.
음. 아니, 파김치가 너무 맛있으니까 그냥 파김치만 있어도 밥 먹겠는데 진짜. 응? 안 되겠다. 소주 한잔 해야겠다. <laughs> 아, 진짜 오늘은 <clears throat> 약간 내추럴하게 이런 것도 저 괜찮네. 나름 맨날 밖에서 찍다가 한 번씩 이렇게 집에서도 뭐 음식 같은 거 해가지고 술 한잔 하면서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. 앞으로도 괜찮은 것 같아. 자, 소주 한 잔. 크, 좋지. 낮에 삼겹살에, 아, 오겹살에. 음. 자, 다 같이 어. 짠, 짠, 찬. 달다. 소주가 달다. 어. 아, 음, 이렇게 맛있을까? 음. 받으시오 부. <laughs> 웃음이 막 절로 나오네, 막 그냥. 짠, 짠, 찬. 아, 그리고 구독자분들이 제가 막 뭐 차가운 면이나 뭐나 이렇게 불어먹는 이 습관이 있어요. 약간 이게 이게 뭐 안 좋은 습관은 아니잖아. 약간 그러니까 그냥 습관이 나온 거야, 어릴 때부터 그게. 난 모든 음식을 그렇게 막 다 불어먹거든 그냥. 그, 그게 약간
아, 그래서 그냥 뭐 고칠 생각은 없고 그냥 그냥 이렇게 이렇게 살라고. <laughs> 어? 역시 이 삼겹살하고, 아 자꾸 삼겹살을 하네. 이 오겹살하고 탄수화물은 진짜 최고인 것 같아. 밥하고 이 고기야. 밥하고 같이 먹으면 그렇게 맛있어. 그 쌈 싸 먹으면 더 맛있긴 한데 그렇게 먹기 귀찮아. 지금 너무 배가 고파갖고. 아 언제 그 상추 씻고 언제 <laughs> 그래. 제가 좀 빨리 배를 빨리 채우고 싶은데 배가 고픈데. 아니 파김치 진짜 맛있다. 진짜 맛있어요. 음. 아 이거 먹고 고기 두 줄 더 남았거든요. 그거 더 구워서 먹으려고. 고기가 너무 맛있어. 밥도 한 공기 더 먹어야겠어. <laughs> 돼지고기의 그 특유의 그 뭐야 고소한 그 고기가 짭짤한 새우젓과 만났을 때 약간 짤 때 그때 밥을 한 스푼 딱 먹으면 음 이게 약간 환상의 하모니가 약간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. 음. 밥, 돼지고기, 쌈장이거나 새우젓이거나 기름소금 이렇게 세 개를 할 때 쌈장 먹고 싶은데 쌈장이 없어. 그냥 된장 찍어 먹을까? 근데 전 새우젓을 좋아해가지고. 근데 또 신세계 중 하나가 집에 고추장이랑 된장이 있었단 말이에요. 우리 어머니께서 고기 먹는데 때 쌈장이 제가 먹고 싶어 하니까 엄마 쌈장이 먹고 쌈장 내가 사올까 이러다가 어머니가 쌈장을 왜 사오냐요? 그래 어? 네 이랬더니 아 집에 고추장 된장으로 이렇게 쌈장을 만들어 주시더라고. 그 즉석에서. 난 그게 또 신세계였어. 근데 원래 그렇다고 하더라고. 쌈장이 고추장 된장 섞어가지고 뭐 엄마가 거, 거기 어머니는 이제 다진 마늘 참기름 막 그, 그 양념 이렇게 막 해가지고 하는데 밖에서 파는 쌈장보다 진짜 훨씬 맛있더라고. 진짜 깜짝 놀래가지고. 그러니까 엄마 어머니들은 위대하고 여자들은 위대한 거야. 그러니까 요리 잘하는 사람들은 나 위대해. 남자 여자 다 불문하고 불면 불문하고 전혀 모르는 거였잖아요 그게. 아 뭐야. 음. 음 맛있다. 음 소주 한 잔, 소주 한 잔 해야지. 한 잔. 음.
아, 좋다. 수요일날 낮에 이렇게 좋아하는 고기도 먹고 밥도 먹고 소주도 한잔하고. 음. <laughs> 참 행복한 놈이야 나는. 음. 진짜. 짠, 짠, 찬. 아, 행복해. 음. 너무 간단하게 맛있게 잘 먹었다 진짜. 음, 저는 진짜 고기 두 줄 더 구워가지고 밥이랑 해서 영화랑 같이 한번 보면서 행복한 휴일을 맞이하는 걸로. 음, 소주 한 잔. 음. 음. 짠, 짠, 짠! <laughs>